안녕하세요, 윤입니다. 오늘 날씨가 추운데도 밖은 너무 지금 햇살이 따뜻하고 이 하우스 안도 따뜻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뭘 보여드리고 싶어 갖고 또 이렇게 영상을 <laughs> 올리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 잠깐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요 밖에 있는 이 아이들을 보여주려고 제가 여기에 뽁뽁이가 있던 거를 제가 걷었어요. 그런데 이제 요 바깥에 제가 요렇게 요런 거를 요렇게 했었어요, 겨울에. 그러니까 여기 뽁뽁이를 요 안쪽으로 치고 여기는 그냥 이렇게 넓게 해서 이렇게 밖으로 이렇게 비닐을 쳐줬었어요. 근데 여기에 제가 얘가 천년초예요. 천년초인데 얘가 염증에 좋다 그래갖고 제가 작년에 사다가 이렇게 심었어요. 심었는데 올겨울에 이렇게 못 보다가 어저께 여기 그 뽁뽁이를 치우면서 보니까 저 냉이 좀 보세요. 냉이가 저렇게 많이 나왔어요. 이렇게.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laughs> 판에서 세상에 이쪽에는 좀 덜한데 저쪽 보세요. 냉이가 어머어머. 이거 한번 채취하면은 국을 한번 끓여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냉이국. 너무 신기하죠? 이게 예전에 제가 여기 흙에 아마 냉이 씨앗을 뿌린 적이 있었거든요. 그게 여기서 지금 겨울 내내 여기서 자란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신기해요. 천년초. 제가 한번 이 천년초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올리려고 했었는데 찍어놓고 제가 못 올렸어요. 이 천년초가 저희 오빠가 월남전에 참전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그 고엽제 있잖아요. 그걸로 인해 갖고 오빠가 좀 많은 아픔을 겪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염증이 목으로 터져가지고 목에서 염증이 계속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그 고름이 나오는데 멈추질 않아요. 그런데 얘를 얇게 저며가지고 거기 그 부위에다가 붙였어요. 그런데 한 달 지나갖고 새살이 꾸덕꾸덕 나오고 그 고름 나왔던 자리가 어머 빨갛게 그게 새살이 나오는 거예요. 그게 제가 중학교 때 봤거든요. 근데 그게 너무 신기했어요, 진짜. 효능이 말로 해갖고는 몰라요. 저는 어렸을 때 봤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먹으려고 심었어요. 좀 많이 사가지고 일부는 제가 차처럼 끓여 먹었고, 그리고 얘네들은 심어가지고 지금 요렇게 이제 봄에 이제 얘네들 이제 자구가 나오고 그러면은 그거는 생으로 이렇게 먹으려고 해요. 얘네가 스테이크처럼 이렇게 고소도 먹더라고요. 근데 저는 생으로 믹서에 갈아가지고 요구르트 하나 넣고 믹서기에 갈아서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너무 신기해갖고 제가 여기서 이렇게 <laughs> 냉이가 나온 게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또 한번 찍어봅니다. 이거 보세요, 냉이. <laughs> 너무 많이 나왔죠. 그때는 안 나왔어요. 씨 뿌렸을 때는. 그리고 제가 이제 밭을 안 하니까 다육이로 이제 돌리면서 이 흙들을 놔뒀다가 제가 이걸 심느냐고 요번에 흙을 꺼내가지고 이렇게 했거든요. 그랬더니 세상에, 어머, 거기서 이렇게 냉이가, 어머, 신기해라. 너무 재밌죠? <laughs> 그래서 오늘 얘네들을 보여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영상을 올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아, 오늘도 행복하소서. <laughs>